이번 시간에는 공작 접기를 해보겠습니다. 먼저 정사각형 종이를 준비해 주세요. 정사각형 종이를 삼각으로 크게 반을 접습니다. 반을 접으신 다음에 펼쳐서 한쪽 끝이 뾰족해지도록 아이스크림 마주 접어주세요. 아이스크림 접기로 마주 접어줍니다. 접어주신 다음에 위에 접은 선을 한 번 더 바깥으로 반을 접어줍니다. 바깥으로 반을 접어주신 다음에 반대로 돌려서도 접은 선 삼각을 바깥으로 한번 이렇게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뒤집으셔서 중심을 향해서 다시 반을 접어주세요. 이렇게 접어주셨으면 그대로 뒤집으셔서 매끄러운 면이 나오게 한 다음에 반을 접어주세요.
보셨습니다.
이렇게 반을 접기선을 내어주신 다음에 다시 한번 앞으로 살짝 접어주세요. 접어주신 다음에 그대로 반을 접습니다. 이렇게 반을 접어주시고요. 이 상태로 반대로 돌려줍니다. 이렇게 반대로 돌려주신 다음에 앞에 있는 부리를 위로 빼줍니다. 잡아 빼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이렇게 있던 거를 잡아당겨서 이렇게 만들어주세요. 잡아당기셨으면 뒤에 있는 날개 부분을 앞에 있는 장을 끝까지 젖혀줍니다. 이렇게 젖혀주시고요. 두 번째 있는 날개 부분을 사선으로 접기선을 내어주신 다음에 안으로 접어 넣어줍니다. 이렇게 접기선을 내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접은 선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이렇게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반대도 돌려서 똑같이 해줍니다. 끝까지 젖혀주시고 두 번째 있는 날개를 끝에 접기선을 내어주신 다음에 접은 선을 펼쳐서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맞춰서 이렇게 안으로 접어 넣어주세요. 양쪽을 다 접으셨으면 앞에 있는 부리 부분을 살짝 꺾어서 뒤로 젖혀줍니다. 이렇게 걸려서 뒤로 젖혀주세요. 다시 한번 위에 머리 부분을 앞으로 꺾어서 접기선을 내어주신 다음에 펼쳐서 앞으로 접어 내려주세요. 앞으로 접기선을 내어주시면 완성입니다. 이렇게 만져주시고요. 뒤쪽 날개를 모두 펼쳐주시면 예쁜 공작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예쁘게 접어보세요.